오늘 영상은 썸네일에서 보신 대로 사명의 벡스를 준비하려고 했는데요. 그 녹화본 정리하다가 실수로 지워버린 관계로 사명의 벡스는 결과창으로만 남게 되었습니다. 근데 진짜 잘했거든요. 보시면 이십일 킬 이 대 이 어시에다가 이십칠 분 게임에 데미지 사만 이천이고 이 정도면 진짜 거의 혼자 다 한 건데 이걸 왜 지워서 아우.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그냥 무난하게 흘러갔던 게임을 가져왔습니다. 시작과 동시에 bottom으로 달렸고 상대 흐웨이가 걸어와 스킬을 던지며 체크했지만 레오나의 불꽃 같은 씨씨로 흐웨이를 잡아냈죠. 그리고 라인에서 만난 흐웨이. 흐웨이 같은 경우엔 시간이 흐를수록 점점 힘들더라고요. 멀리서 이큐큐 날리고 뭐랄까 태생적으로 불리한 느낌이라 초반에 많이 때려줘야 합니다. 열심히 때리긴 했지만 라인전이 편해질 정도의 이득을 보진 못했고 그냥 로밍이나 가기로 했습니다. 상대 정글이 bottom에 보였고 top은 그웬이 압박해서 피오라 피가 많이 빠진 상태. 바로 top으로 가면 다이브까지도 가능하겠죠. 먼저 궁을 맞추고 피오라 응수 생각해서 공본 엇박자로 천천히 써줍니다. 그리고 그웬이 마무리하죠. 다시 라인에 돌아와 흐웨이랑 딜교해주고 피 없는 흐웨이 리신이 그대로 마무리할 뻔했죠. 게임은 오 대 오로 팽팽했지만 용은 우리가 챙겨왔고 bottom에서도 리신이 잘해주고 있었죠. 그 사이 우리 정글엔 바이가 카정을 들어왔고 퇴로를 차단하며 바이를 잡고 초기화된 궁으로 흐웨이까지 잡았죠. 상체는 거의 파티 분위기였지만 하체는 대환장 파티였죠. 미포도 자기 핑을 찍는 걸 보면 아마 미포가 잘못한 거고 미포가 무리한 거 같죠? 왜 그랬을까? 라인 지우고 핑와 처리하는데 괜히 사거리로 시비 거는 흐웨이. 게다가 피도 별로 없는 게 앞으로 나오면서 까불면 혼나야죠. 다시 교전에 합류해 도망치는 피오라 잡아주고 이 차 타워 깨면서 골드 스쿱해주고 흐웨이 동선 생각해서 숨어있다가 레오나랑 잡아주고 리신이 전령 박치기 하면서 타워 깨고 스몰더도 잡아주고 우물에 돌아와 루덴, 조냐 이후 슬큰지를 구매해줍니다. 벡스한텐 조냐 하나면 핑퐁해주기엔 충분하고 이제 조금이라도 더 강력한 대포가 되기 위해서 딜을 챙기는 거죠. 다시 미드에 모여 압박하는데 사방에서 뭐가 날라왔죠.
흐웨이 궁에 바이 궁까지 다 맞고 조냐로 버티다 점멸 솔방울로 도망가다가 레오나를 사지로 내몰았고 미안해서 살리다가 스몰더한테 처형당했죠. 진짜 괜히 갔네? 레오나 탱킹 보니까 제가 굳이 안 갔어도 알아서 나왔을 것 같긴 해요. 뚜벅뚜벅 하는 거 봐요. 괜히 갔네. 다시 압박을 이어가다 빠지려는데 끈질기게 따라붙는 상대. 무리하는 상대 다 잘라주고 재정비 후 마지막 한타가 열리며 게임이 끝났죠. 자, 그럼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을 조금 스포해드리면 아이언 친구 다이아 보내기 이 화 아이언 탈출의 열쇠 주문력 천 베이가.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안녕.